세관의 마약 탐지 장비 오류로 입국하던 삼십 대 여성이 착용 중이던 생리대까지 벗어 몸수색을 받은 일이 뒤늦게 알려져 논란이다. 십팔 일 대구 본부세관에 따르면 지난 팔 일 오전 대구공항에 설치된 마약 탐지 장비 이온 스캐너 검사 결과 삼십 대 여성 어씨의 캐리어 안에 있던 전자담배 액상에서 마약 반응 수치가 높게 나왔다. 이 캐리어는 어씨 일행의 것이었고 어씨는 전자담배 액상은 내가 쓰던 것이라고 대구 본부세관 측에 말했다. 대구 본부세관은 몸에 부착하는 물건을 파악하는 기계인 밀리미터파 스캐너로 어씨 등 일행을 다시 검사하던 중 어씨의 바지 부근에 물건이 부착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이 물건은 어씨가 착용하던 생리대였는데 세관은 마약을 생리대 등 여성용품에 숨겨 밀반입한 전례가 있다고 설명하며 어씨에게 생리대를 보여달라고 요구했다. 어씨는 입고 있던 바지를 앞으로 당겨 착용 중인 생리대를 보여줬지만 세관 측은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며 아예 생리대를 벗어서 보여달라고 했다. 결국 어씨는 직원실로 이동해 바지와 속옷을 벗고 착용 중인 생리대까지 벗어서 대구 본부세관 여성 직원에게 보여줘야 했다. 대구 본부세관은 이십 분간 검사를 한 후 마약으로 의심할 만한 소지품이 나오지 않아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 어씨는 연합뉴스를 통해 공항에서 겪은 일로 오 일간 하혈을 할 만큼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토로했다. 대구 본부세관 관계자는 최근에 실제로 신체 특정 부위에 마약을 숨겨서 들어왔다가 적발된 경우가 두 번이나 있었다며 사회적으로 마약이 문제가 많이 되고 있어 직원들이 열심히 하겠다는 취지로 하다가 그렇게 됐다고 해명했다. 이어 마약 탐지 장비 오류에 대해선 해당 액상 전자담배의 분자 구성이 마약과 비슷해 일어난 것으로 자주 있지는 않다며 선량한 시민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앞으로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지난 사월 오만 칠천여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필로폰 일 점 칠 상당을 생리대에 숨겨 국내로 밀반입해 유통한 일당이 붙잡힌 일이 있었다. 당시 부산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필리핀 현지 총책인 사십 대 B씨를 붙잡아 국내 송환을 추진 중이며 밀반입책, 판매책 등 열일곱 명 구속하고 공범 서른한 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다. 이들이 밀반입한 필로폰은 일 점 칠 시가 십이억 원 상당으로 오만 칠천여 명이 한 번에 투약할 수 있는 양이다.